일상생활 속 뿌리 깊이 자리 잡은 채 대한민국 5천만 국민의 건강을 위협하고 있는 석면. 석면의 공포에서 당신은 안전하십니까? 소리 없이 다가와 치명적인 피해를 안겨주는 석면. 그 위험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은 오직 하나. 예방과 대책입니다. 정부의 친서민 정책과 관련 환경부와 국회 환경노동위원회는 지난 2월 26일
석면 피해 구제법안 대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석면 질환자에게 국가가 의료비와 생활비를 지급하는 석면피해 구제법을 제정 공포했습니다. 늘어나는 석면 피해, 그러나 위해성에 대한 인식은 부족한데요.
그때 몰라서 장갑이 있어 뭐가 있어 그냥 한 거다. 그런 것도 모르고 장갑도 모르고 마스크도 모르고 살았어요. 그리고 지금까지도 맨날 속이 아픈데 그럼 뭐 속이 그럼요. 가슴이 아파.
가슴이 아프시대 이 양반 지금요. 기침도 많이 하셨죠.
석면, 오랜 시간이 지나야 그 피해가 오기 때문입니다.
바로 광산하고 한 300m 안 떨어졌어요. 그때 뭐 석면이 무서운 줄을 어디 알았어요. 그동안에는 뭐 무서운 줄도 몰랐고 숨차는 줄도 몰랐는데 지금서야 조금 가쁜 기가 있는 것 그렇게 느껴져요.
석면은 크게 독성이 가장 강한 청석면, 청석면과 함께 제조 사용이 금지된 갈석면, 위험성은 같은 백석면으로 구분되는데요. 석면의 유해성, 100번 강조해도 모자라지 않습니다.
석면은 내열성, 내산성 등 열에 쉽게 분해되지 않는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고온으로 처리를 하여도 쉽게 사라지지 않고 또 염산 등 산처리를 하였을 때에도 부식되지 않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석면은 호흡을 통해 한번 흡입하게 되면 절대 빠지지도 녹지도 않은 채 평생 몸 안에 머물면서 조직과 염색체를 손상시켜 질병을 발생. 이 중 진단을 받으면 생존 기간이 1년이 채 되지 않는 악성 중피종은 사망자 수가 6년 사이 3배나 증가했습니다.
지금 노는 것도 예전에 광산에서 그냥 뒹굴고 노는 게 일이었으니까요. 석면하고 같이 가슴에 품고서 사는 것뿐이 없잖아요.
상당히 강력한 자극성 분진으로 여러 가지 폐질환의 주범인 석면.
이분은 석면에 노출돼서 양측 흉곽에 이런 석회화를 동반한 흉막반이 보이고 있는 환자인데, 석면이 폐에 들어가서 만성적으로 염증을 일으키면서 결국에는 석면폐증을 일으킬 수가 있고요.
최대 40년의 잠복기를 거친 후에야 질병으로 나타나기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석면은 한 개인의 생명을 빼앗아갈 수 있을 정도의 치명적인 물질로 최근에는 폐질환뿐만 아니라 장관계 암과 후두암 등을 유발한다는 보고가 나왔습니다.
무엇보다도 문제되는 거는 이제 폐암을 일으킬 수 있고 중피종 같은 악성 종양을 일으킬 수 있는 게 가장 문제가 되는데, 이런 심각한 질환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석면폐증이 무섭다고 할 수 있습니다.
선진국은 물론 우리나라에서도 사용을 금지하고 있지만 석면으로 인한 피해는 오랜 잠복기로 인해 오히려 증가하고 있는 추세. 이는 과거에 건축, 건설 등 산업 전반에 광범위하게 사용되었기 때문이며 악성 중피종 환자 10명 중 4명은 석면 관련 직종이 아닌 일반인으로 판명. 생활 속에 침투한 석면의 위험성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석면이 쓰인 부분인데 한 8, 90%는 건축 자재에 포함이 되어 있고, 나머지가 이제 그 조선 업종이라든가 아니면 그 자동차 라이닝 같은 거, 또 공업적으로 이제 석면사라든가 석면으로 인한 제품을 생산하는데, 그다음에 이제 일반 가정에서 이 천장의 방음재라든가 아니면 칸막이, 벽 칸막이, 바닥재 이런 데도 석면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곳곳에 도사리고 있는 석면으로부터 안전을 지키기 위해선 세심한 관리가 요구되는데요.
가급적이면 뭐 접촉을 안 하는 게 가장 좋겠죠. 만일에 어쩔 수 없이 그거를 갖다가 취급을 해야 되는 경우라든가 할 경우는 반드시 보호구 착용하고 호흡 보호구라든가 장갑, 글러브 같은 걸 껴가지고 직접 좀 접촉을 피하고.
석면 공장과 광산 지역은 물론 아파트와 학교, 지하철 등에서도 피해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석면을 사용한 건축물을 철거할 땐 반드시 엄격한 규제와 절차를 따라야 합니다.
석면은 광산에서 채취할 때는 눈으로 볼 수 있으나 텍스나 슬레이트처럼 건축재에 쓰일 때는 미세하게 쪼개져서 함유되기 때문에 눈으로는 볼 수가 없고 현미경으로나 확인이 가능합니다.
누구나 언제든 어디에 있든 노출될 수 있는 석면. 이러한 위험을 늘 안고 있기에 현재도 미래에도 석면의 공포는 계속해서 이어질 전망입니다.
이 석면이라는 섬유가 공기 중에 분진으로서 분산되었을 때 사람이 흡입을 하게 되는데 인체 내에서 쉽게 분해되지가 않습니다.
최근 환경적 요인으로 인한 피해 문제가 대두되고 있는데요.
환경적으로 볼 수 있는 거는 석면 광산 인근 주민들, 석면 광산에 직접 일하는 분들이랑 이제 인근 주민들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피해가 받을 수 있는 분들은 그 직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라든가 아니면 거기에 그 가족들 또는 그 공장이라든가 광산 주변에 살았던 인근 주민들이 그 피해를 볼 수 있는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석면 관련 종사자의 가족과 인근 지역 주민은 물론 일반인까지 위협하고 있는 석면. 가장 염려되는 지역은 경제성이 없다는 이유로 방치된 석면 광산이며, 우려되는 상황은 이러한 광산 주변에서 도로 포장이나 건설, 자연작용, 인위적인 활동 등이 이루어져 석면 분진이 공기 중에 날릴 때입니다.